나 스컬리예요.
안녕, 스컬리. 오늘도 역시 아름답군요.
안녕하세요, 멀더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횃불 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초보분도 쉽게, 어, 누구나 어, 알아보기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리는 어, 기본적으로 정통 질딘이랑 같습니다. 불, 어, 홀리 쉴드를 했을 때 블록률 칠십오 퍼센트를 맞춰주시고요. 그리고 나머지, 어, 수수 찰 정도로 아이템 낄 정도로만 힘을 올려주시고 나머지는 생명력에 몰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스킬을 보실까요? 자, 우선 첫 번째 smite 만땅, 그리고 홀리 쉴드 만땅, 공격 오라의 Fanaticism 만땅, 그리고 방어 오라의 Defiance 만땅, 그리고 Vigor까지 골목 하나, 그리고 Salvation 하나. 자, Salvation 같은 경우에는 어, 레지가 엄청 딸리거든요. 그 레지를 올리기 위해서 어, 필수로 한 개를 찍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사냥하는 영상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횃불 따려면은 증오키, 공포키, 파괴키가 어, 총 각 세 개씩 총 Hell Act 파이브에 오셔가지고 각 한 개씩 키를 넣고 큐브로 조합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어, 이런, 이런 창 한 개가 뜨거든요. 그 카오 레벨 들어가는 형식으로요. 그럼 안에 딱 들어가요. 자, 여기서 함성 쳐주고 여기서 이제 대장을 잡아, 잡을 거예요. 대장이 보통 어디 있냐? 그러면 위쪽에 위쪽에 있어요. 위쪽에 저 끝에. 자, 저 끝에 가볼게요. 저 끝에 보이죠? 자, 이주월이라고 있습니다. 짠, 뇌가 나옵니다. 이주월을 잡으면은 큐브로 또 돌려줍니다. 근데 주의할 점이 있어요. 이게 어, 포탈이 겹칠 수가 있거든요. 똑같은 자리에서 절대 여시면 안 되고 좀 떨어져서 여셔야 됩니다. 자, 잊혀진 사막에는 자, 뭐가 있냐? 두리엘이 있어요. 두리엘을 잡아줍니다. 자, 두리엘을 잡으면은 바알의 눈이 오죠. 아, 두리, 바알의 눈이 나올려줍니다. 그러면 감시자의 소굴이라고 나오거든요. 여기는 뭐 있냐? 릴리스라고 하는 어, 보스몹이 있는데 여기 좀 세요. 여기 조심해야 됩니다. 자, 그럼 릴리스를 좀 잡아볼게요.
자, 잡았습니다. 그럼 디아블로의 뿔이 나오거든요. 자, 마을로 다시 가셔가지고, 자, 그럼 세 개를 다 넣습니다. 어, 메피스토의 뇌, 바알의 눈, 디아블로의 뿔. 자, 세 개를 넣으시고 조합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어, 트리스트럼이라고, 어, 그 포털이 나오거든요. 그럼 안에 들어가셔가지고 대장 세 마리를 잡으셔야 돼요. 바알, 메피, 디아. 근데 주의할 점은 세 마리를 같이 잡는 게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따로 불러내야 되거든요. 꼬셔와야 됩니다. 자, 꼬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어, 여기서 바로 밑으로 조금만 가셔가지고 포털에서 바로 조금만 내려가면은 여기 메피가, 메피만 따로 나오거든요. 그럼 메피를 끌고 올라가야 돼요. 메피를 끌고요. 자, 그럼 메피가 이렇게 잘 따라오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 메피가 어디 걸려서 못 나오고 있죠. 그래서 다시 꼬셔가지고 올라옵니다. 자, 다시 꼬셔서 올라와서 한 이, 이, 자, 끌고, 끌고 오셨죠? 그러면은 자, 메피를 단독으로 잡습니다. 자, 주위에 몹이 많은데, 어, 안 쫄으셔도 돼요. 어차피, 어, 라이프 탭으로 겨, 그 피가 계속 차거든요. 그래서 쫄지 마시고 단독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 잡으실 때쯤 되면은 도망칠 준비를 미리 하셔야 돼요. 옆에 주위에 몹들이 많기 때문에 바로 도망을 치셔야 됩니다. 자, 잡았죠? 바로 도망가셔야 됩니다. 바로 도망을, 자, 위로, 위쪽으로 가, 가시면 돼요. 그러면 위쪽까지는 안 쫓아오거든요. 자, 그리고 저 위쪽에서 저 끝, 끝까지 가줍니다. 자, 한 요 정도까지 오셔가지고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보면은 여기 빨, 여기, 어, 대장 두 마리가 보이시죠? 근데 여기서 일단 함성 더 쳐주셔야 돼요. 중간에 콜투로 함성 쳤는 게 사라질 수도 있거든요. 잡다가. 그리고 이, 이쪽에 보면은 이 앞에, 어, 중간에 이 통이 보이시죠? 건물이요. 건물 안으로 들어가요. 그러면은 바알이 알아서 들어옵니다. 이 건물 안으로는. 혼자 들어와요. 근데 바깥에서 만약에 따, 잡으려고 그러면은 디아블로, 그리고 밑에 부하들이 엄청나게 쫓아오거든요. 이 안에서 바알만 살포시 잡아줍니다. 자, 잡으셨죠? 그러면 이제 디아블로를 잡으면 되는데요. 디아블로는 그냥 이제 대장 한 마리만 있기 때문에 주위에 몹이 크게 없다. 그러면은 함성 한번 치시고 바로 다이렉트로 잡으시면 됩니다.
주위, 주위에 디아블로가 몬스터를 소환하긴 하거든요. 그냥 무시하고 잡으시면 돼요. 어차피 한 마리만 있기 때문에 크게 강하진 않아요. 중간중간에, 어, 피 떨어지는 거나 물약 떨어지는 거 한번 보시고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어렵지 않죠? 자, 이렇게 잡으면은, 어, 라지참 미확으로 라지참이 떨어집니다. 그러면은 바로 주우려고 하지 마시고 주위에 몹이 있으니까 따, 따로 끌어내세요. 사람들을 끌어내셨으면은 이때 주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로, 바로 마을로 도망가 주세요. 참고로 이 안에서는 포털이 안 열리기 때문에 꼭 이 빨간 포털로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 참고해 주시고 유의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횃불을 득, 득템하셨다. 바로 까거나 미약으로 파셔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어, 한번 까보겠습니다. 얼마나 나올지. 자, 하나, 둘, 셋. 와, 씨발. 와, 진짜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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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와, 지금 방송 찍으려고, 아, 이거, 미확의 뿔, 아, 이거, 아니, 이거, 이거, 아, 지금 말도 안 나온다. 이거, 제가 영상, 이거 횃불 어떻게 하는지, 이거 하는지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횃불이 나와서 지금 ladder입니다, ladder. 와, 대박. 와, 와, 대박. 와, 오늘 일단은, 저 일단 방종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지금, 어, 이렇게 그 횃불을 하는 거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파괴키, 증오키, 공포키는, 어, 각 지금 뭐 사이트에서 사면은 정말 싸게 구할 수 있고요. 만약 구하시려고 하면은, 어, 나락, 그리고, 어, 머, 머, 머슬리어 모층, 그리고, 어, 소환술사, 거기에 각각 대장을 잡으시면 돼요. 그러면은 그 대장에서 파괴키, 공포키, 증오키가 나옵니다. 자, 이상 오늘 횃불 따는 방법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